해오름교회 아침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넘쳐나기를 기원하며 새롭게 하소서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영으로 변화되기 위해 마음이 뜨거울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처음 사명 받을 때 나 같은 사람에게 어찌 이런 축복을 주셨는가, 마음과 정성, 힘을 다해 충성하리라 다짐합니다. 그러면 처음 가졌던 열정에 변함이 없고 늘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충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첫째로 진실해야 합니다. 마음이 진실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서 거짓을 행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사모하지도 않으면서 사모하는 척하고 믿음이 없으면서도 있는 척하지요. 그러니 다른 사람뿐 아니라 자기 자신까지 속이게 됩니다. 만일 누가 볼 때는 성실하게 하고 혼자 있을 때는 불성실하다면 그 자체가 벌써 진실과는 거리가 멀지요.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 깊은 곳까지도 아십니다. 따라서 에베소 5장 9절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하신 대로 거짓됨이 없는 진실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섬김이 있어야 합니다. 섬김이란 자신의 시간과 물질, 노력을 들여 자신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행위적으로 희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더 중요하지요. 가령 다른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면서도 퉁명스럽게 대한다면 상대가 눈치를 봐야 하고 다음에는 부탁하기가 망설여집니다. 설령 일은 잘했어도 섬겼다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여러분은 주 안에서 얼마나 서로 사랑으로 섬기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하십니다. 중심에서 상대를 섬길 때 큰 자가 되어 사람들에게 인정과 존중을 받고 천국에서도 큰 영광을 누리는 것입니다. 셋째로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2장 13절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처음부터 진리대로만 행할 수는 없지만 쉬지 않고 노력하면 하나님께서 그 노력을 보시고 영으로 변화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가령 처음 사명을 받으면 잘 감당하기 위해 성결되리라 굳게 다짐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열정과 각오가 식어지지요. 그 상태가 지속되면 신앙이 정체되어 자칫 구원받기도 힘든 육체의 일까지도 행하게 됩니다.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흘려버리지 말고 지켜 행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더욱 마음을 새롭게 하여 진실한 마음을 이루고 형제를 내 몸같이 사랑하고 섬길 뿐 아니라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큰 자라 인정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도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 찬양합니다. 샬롬.